구독! 딱! 좋아요! 딱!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바로 진호입니다. 자, 오늘도 포켓몬 미션기. 피카츄 안녕, 잘 지내고 있었어? 피카피카. 피카츄 한번 떠나볼 건데요. 오늘 일단 미션 한번 보도록 하죠. 시청자 미션. 자, 미션 책이 많네요. 자, 인정현씨가 미션 포켓몬 3마리 볼로 잡기 보상. 마스터볼이 원래 3개였는데요. 제가 마스터볼 3개 받으면 너무 밸런스가 붕괴될 것 같아서 마스터볼 1개로 수정했고요. 마스터볼 1개와 풀 치료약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은 해피박스 기미님께서 포켓몬을 잡고 레벨을 올려주세요 라는데, 이게 원래 친밀도와 레벨 올리라는 두 가지의 미션이 있었는데요. 두 가지를 하기 조건에는 좀 많이 부족해서요. 제가 한 가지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상은 루나나 아니면 가이오가 둘 중 하나를 소환할 수 있는 자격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미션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이 두 번째 미션을 실행하려면은 첫 번째 미션을 실행해야 되죠. 포켓몬 3마리 한번 잡아봅시다. 자, 피카츄 그러면 한번 바로 떠나보자고. 좋아요, 갑시다. 과연 어디에 나의, 네, 메가갸라도스도 키우는 것도 확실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마스터볼은 오늘 미션을 깼을 때 나오는 전설의 포켓몬을 잡도록 하고요. 오늘 포켓몬 3마리 잡아야 되니까 일단 불대문자를 지금 못 배웁니다. 야오볼이 지금 야오히트 못 배워요. 일단은 그래도 하이퍼볼이 총 28개가 있으니까 오늘 이걸로 한번 포켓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어디에 나의 포켓몬이 기다릴지 정말 기대가 되군요. 어디 보자. 어디에 나의 포켓몬들이 기다릴까요? 나의 포켓몬들이 누가 기다릴까요? 아, 일단은 렉이 좀 있으니까. 어우, 이게 포켓몬 모드가 확실히 좀 무거워요. 예, 좀 많이 무겁습니다. 아직 엄청 무거워요. 무거워도 너무 무거워요. 예. 일단 뭐야? 오, 강아지가 있네. 제가 메리프를 좀 키우고 싶어요. 예. 전용을 좀 키우고 싶은데 얘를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피카츄 해야 되나? 퀵 어택 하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제발 딸피. 오케이. 자, 가자! 하이퍼볼! 예, 정령을 좀 키우고 싶습니다. 정령 메가진화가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나와? 어씨, 나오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전용 들어와! 아, 메리프 들어와! 응, 잡아야지. 잡혀야지, 메리프. 아, 메리프를 잡았다. 아, 메리프 좋죠. 예, 왜냐면은 제가 메리프를 잡은 이유가 뭐냐? 전용을 너무 키우고 싶어서입니다. 자, 일단은 아주 전기 포켓몬이 그러면 두 명이 되는데, 오, 오, 메가보만다다. 오, 안녕하세요 형님. 와, 개멋있어. 일단 치우고요. 좋았어. 이게 필드에 몬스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잡내기 좀 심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자, 얘랑 그 다음에 잡을게. 제가 좀 이제 또 키우고 싶은 포켓몬이 슬리프. 와, 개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망했다. 아, 망했다. 아, 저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저기요. 마비. 태클. 개딸피, 그냥 도망치자. 도망쳐. 도망쳐! <laughs> 아, 왜 그래, 나한테. 아. 치르킨. 좋았어. 아씨, 나한테 괜히 집이야. 자, 일단은 됐고. 밤에 댓글을 보니까 밤에 포켓몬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는 댓글을 봤어요. 그 댓글 한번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았어. 일로와! 헤드샷. 제발 죽지마! 오케이. 하이퍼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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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킹을 잡았다! 헤드샷. 나이스! 잉어킹 잡았고요. 아싸, 그럼 이러면은 이제 미션에서 세 마리의 포켓몬을 잡는 거였는데 한 마리 남았죠? 메리프와 잉어킹 잡았으니까. 아, 근데 피카츄가 그렇게 당돌합니다, 생각보다. 트레이너한테 폭행당한 거 치고는 그래도 굉장히 씩씩해가지고 킬 맛이 나네요. 예. 우리 피카츄 정말 귀엽죠? 가자, 피카츄 같이. 따라와, 피카츄. 오케이, 가자. 아, 일단은 마지막 한 마리인데, 마지막 한 마리는 좀 특별한 포켓몬을 좀 뽑고 싶긴 한데, 없으니까 좀 풀 포켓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차라리. 좀 아예 옛날에부터 한 번도 안 키워본 포켓몬을 좀 뭐야? 아, 왜 나 왜 이렇게 깜찍한 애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보니까 저거였구나. 아, 꼬꼬마, 꼬마돌. 굉장히 좀 전 좀 새로운 포켓몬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맨날 포켓몬 모드 하면 똑같은 거 잡았어가지고 막 피존투 막 그런 거. 이번은 좀 색다른 막 포켓몬 좀 잡아보고 싶네요.
없지. 아이씨. 용암. 오, 용암 좋은데? 저 용암 가보자. 좋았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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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좋았어. 뭐야? 쟤 뭐야? 너무 어둡다. 근데 일단은 잠시만요. 밝기를 좀 올려볼까? 다 올렸는데? 좋았어. 어디 보자. 얘 괜찮은데? 레벨 39면 너무 높다. 아, 삼산들이다 저거. 그치? 좋아. 드래곤 포켓몬. 드래곤 포켓몬 한 마리 있으면 좋겠지. 아, 솔직히 보만다도 좀 키우고 싶은데, 보만다는 메가진화가 살짝 뭔가 좀 아까 보셨지만은 제트기처럼 생겨가지고 뭔가 좀 <laughs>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저는 뭔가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보만다는. 차라리 파비코리 같은 거 좀 한번 키우고 싶다. 또. 삼산드레. 삼산드레인가 뭔가 그거잖아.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램 몇이야? <gasps> 너무 높은데? 69면은? 아, 어떡하지? 아, 마스터볼 쓸까? 아, 이거 고민되네. 아, 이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아, 근데 이거 어렸을 때부터 키우고 싶어. 레벨 너무 높으면은 키울 맛이 안 나잖아. 그쵸? 아, 근데 하나쯤 레벨 높은 거 있으면 좋긴 한데, 레벨 너무 높아서, 제가 만들 수 있는 영역이 아니네요. 예. <laughs> 일단 진짜, 아, 저거 딱 어렸을 때 모습 있으면 딱인데, 진짜. 아쉽다. 아, 나이스! 그래, 좀 일단 얘부터 잡자. 마기라스도 레벨 10 괜찮다. 아, 레벨 22로 가겠습니다. 좋았어. 일단 방전 좀 시키고, 퀵 어택. 좀 세. 씨, 세. 나이스. 좋아, 불 공격으로 한 번만 더 때리고. 나이스, 딸피 됐으니까. 나이스! 가방! 나라! 하이퍼볼! 좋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가방. 나 하이퍼볼! 아, 제발. 아, 그냥 가자, 에버러스야. 형이 포켓몬이 되어줘, 에버러스야. 어? 이 개오반데? 왜 잡혀줘. 왜 그러냐? 발악을 하네? 잡혀줘, 제발! 아니야. 한 번만, 제발. 야, 하이퍼볼 몇 개 쓰는 거야, 얘한테. 아, 아쉬운데. 제발. 와. 지금 공격이 빗나가서 다행이지. 레벨 9라서 아마 한 방에 죽을 거란 말이에요. 제발. 아, 씨, 큰일 났다. 아, 이렇게 남았네. 아, 제발 좀. 그냥 들어와라. 이거 튕기냐?
그냥 들어오지 좀. 하지만 여기서 잡히면 개꿀잼 모카. 아, 역시 안 잡히죠. 딱, 야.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아, 이거 다 죽었네 또. 아, 이거 못 살리는데. 아, 이거 포기하자 일단. 아, 너무하네 진짜. 일단 좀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침대 같은 게 좀 필요해요. 아, 침대 자고 가면 딱 개꿀이긴 한데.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그래. 다 죽어가지고 포켓몬. 노란 색깔. 좋았어. 일단은 여기를 좌표를 외워두고 집에서 치료하고 옵시다. 와, 씨, 이거 좀 아니잖아. 좌표 스크린샷 해놨고요. 집에 갔다 옵시다. 좋았어. 다음 거 같은데? 이쯤이잖아. 2528에 68에 73대 이쯤이었는데? 어이씨. 어딨지? 이쯤인데요. 어디 갔어 얘? 아, 사라졌다. 그래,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일단은 다른 포켓몬 좀 키워야겠다. 아, 좋았어. 다른 포켓몬을 좀 키워야 되니까. 아, 잡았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 아, 이거 너무 아쉽는데? 딱 여기잖아 지금. 아, 사라졌네. 이거 밤에 대해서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 근처에서 좀, 예, 파밍 하겠습니다. 아, 잡을 게 없어. 이렇게 없단 말이야, 잡을 게? 너무한데? 저 뭐야? 됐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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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어디 보자. 렉 걸려. 렉이 좀 있긴 해요. 렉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은 모드 자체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이게 좀 최적화가 잘 안 됐어야지. 아, 엘보라스. <laughs> 아, 엘보라스 지금 갖고 싶다 진짜. 알통문. 럭키블럭이다. 게이드. 이참에 제 운을 한번 여기다 쏟아 부어보겠습니다. 헷! 아, 네더의 별. 나쁘지 않아요. 아씨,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진짜. 홍수 시라소몬이다. 얘 뭐야? 이거 뭐 스프링이야? 아, 맞아. 그 포켓몬 있잖아요. 아니? 이거 여기서 딱 파이리를 죽여버리네. 딱 잡으려 하니까. 와, 타이밍 보소. 그 뭐지? 지우가 쓰는 새 포켓몬, 그 불꽃 포켓몬 새 그거 잡고 싶긴 하다. 걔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쵸? 아니? 레벨 26? 괜찮은데? 뭐 스타팅 포켓몬 일단 파이팅 같은 거는 갖고 있으면 나쁘지 않으니까. 키가 돼.
아, 방전 걸려야 되는데. 방전. 오케이. 방전. 좋았어. 스크래치. 한 번만 더. 고. 와, 저 스크래치 왜 이렇게 세? 레벨 차인가? 좋았어. 가자. 잡혀줘라. 아, 좀 그냥, 아, 편하게 잡혀줘. 아, 너무하네, 진짜. 잡히라고! 이 자식들아. 잡혀. 와. 아, 망했다. 아, 제발. 아, 그냥 잡혀줘. 와, 씨. 아, 씨. 다 써가는데? 이거 큰일 났다. 아, 망했고요. 예, 망했습니다. 아, 여기 파일이도 있네. 아, 나 진짜. 아, 개짜증나네. 아, 개짜증나. 아, 다시 집 가야 돼. 아, 좋았어요. 이상한 사탕, 게이드? 뭐 이런 게이득이 다 있냐? 좋고요. 일단 다시 집에 갑시다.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이거. 아, 좀 잡혀줘라. 저 하이퍼볼이 이렇게 안 좋은 볼이 아닌데 너무 안 잡혀주네, 생각보다. 아, 진짜 마음에 드는 포켓몬이 한 마리도 없어요. 한 마리도. 아, 뭐야, 이 강아지는. 아, 이거 좀 어? 어! 뭐야! 아니. <laughs> 아, 강아지야, 고맙다. 너 때문에 딥상어동을 발견했어. 좋아요. 자, 메니프. 와, 존니 세. 야, 레벨 10 맞냐? 10 맞아요? 아, 실화야, 데미지? 와, 레벨 10짜리가 잡네, 나를. 좋아. 계속 나오네. 자, 한 번 더. 자, 갑시다. 와, 이거 확률 극악인가, 진짜? 하이퍼볼이 이 정도의 그 성능의 볼이 아닌데, 진짜. 좋아. 와, 씨. 원래 딥상어동이 좀 잡기 힘든가요? 이게 확률이 왜 이렇게 낮지, 진짜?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그 레벨 10짜리가 무슨 20짜리 이렇게 쉽게 때려잡아? 망했고요. 아, 망했고요. 예. 계속 나오죠? 제발. 제발. 와. 말이 되냐?
아우, 이 확률이 그냥 그거 아닌가 보다. 아, 와, 넌 뒤졌다 진짜. 잠시만 기다려봐. 안되겠다. 이 수법은 진짜 쓰기 싫었는데, 아, 진짜 빡쳐서 안되겠다. 와, 감히 포켓몬 주제에. 어딨어? 너 거기 기다려라. 딱 기다려라 진짜. 어디가? 집상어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됐고, 좋았어. 일로와. 좋았어. 집상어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자식? 어디 갔어? 안돼 안돼 안돼. 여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되겠다. 이 방법만큼은 정말 쓰기 싫었는데, 야, 하이퍼볼을 다 가질 정도로, 다 쓸 정도로. 뭐야? 아, 이 땅이 어딨어? 아, 용암 증발했으니까 다시 끄드릴게요. 솔직히 인정? 인정. 너무하잖아. 지금 저의 빡침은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맞아야지. 뚜까 맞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 근데 피통이 안 보이네. 큰일 났다. 아예 모르겠다, 씨. 안 잡히면은, 오! 아, 깜짝이야, 씨. 와, 몬스터가 없어. 와, 빡친다, 진짜. 아, 마스터볼 쓰겠습니다. 안 되겠다. 어제 마스터볼 한 개 봤잖아. 야, 내가 원래 있던 마스터볼 쓰자. 와, 들어와, 그냥. 와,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안 잡혀준다, 진짜. 자, <laughs> 마스터볼 딥상어동 잡았습니다. 미션 하나 클리어했고요. 일단 집으로 갑시다. 예. 자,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미션 하나 클리어했고요. 포켓몬 3마리 잡기 볼로, 예, 마스터볼 한 개 풀추리가. 자, 그리고 포켓몬 잡고 레벨 올리기인데요. 이걸로, 예, 이상사탕으로 딥상어동하고 메이리프 잉어킹을 레벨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상사탕이 좀 있는데, 좋았어. 어디 보자. 이상한 사탕 11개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사용해가지고 레벨 비중을 맞추도록 합시다. 저 뭐야? 저.
여기서 무슨 소리 나는 거지? 아, 됐고. 일단 딥상어동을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리포도 좀 11개 있는데 딥상어동을 몰빵 해주자. 아, 몰빵할까? 네, 딥상어동이 마스터볼을 잡은 아주 아주 비싼 포켓몬이라서요, 여러분들. 어디가? 아, 야, 기술 근데 진짜 애지긴 한다. 오. 아, 됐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션 모두 클리어 했는데요. 포켓몬 3마리 볼로 잡기와 마스터볼 1개, 풀치료약, 그리고 포켓몬 잡고 레벨 올리기, 다 딥상어동 잡아서 레벨 21까지 레벨업 했습니다. 저는 가이오가는 많이 잡았으니까 한번 루나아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포켓몬 생존기 3화차인데 3화차에서 전설의 포켓몬을 보게 되겠네요. 바로 가봅시다. 자, 루나아라 소환했고요. 저의 포켓몬 미션 생존기 3화차에 첫 등장하는 저의 전설의 포켓몬입니다. 자, 그러면 미션에서 받은 마스터볼 사용해보도록 하죠. 촉! 들어와라, 루나아라! 좋아, 좋아. 자, 날씨 잠시 아침에 좀 바꿀게요. 아, 루나아라를 붙잡았다. 크, 저의 첫 전설 포켓몬입니다, 여러분들. 와우. 와우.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픽셀화 3화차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좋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미션 여러가지 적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미션에서 제가 만약에 받아볼 미션은 거의 몬스터볼을 주는 미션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상황극이 추가되지 않습니다. 상황극은 두 번에서 한 번 정도, 그러니까 홀수편, 짝수편으로 2화, 4화, 6화 정도에서 상황극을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은 3화이기 때문에 상황극이 없습니다. 그럼 이만 뿅!